아까 레드카펫에 지나간 감독들만 상을 받는다고 하면 누가 수상할지 너무 보이는 거 아니에요?
Il Leone.
밀리오레 동대문. 동대문 밀리오레 얘기하는 거 보니까 어쩌면은 우리나라한테 기회가 있습니다. 어쩔 수가 없다한테 기회가 있어. 참석한 사람들 보여줄 때 예, 한번 잡힐만도 한데, 그쵸? 어쩔수가없다. 잡힐만도 한데, 예, 안 보이네요, 지금. 그쵸? 미리, 그쵸? 수상 결과 알려주긴 하겠죠. 근데 안 보인다. 지금 이 홀 안에 카메라가 그리고 못 잡아줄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카메라도 사람을 찾기 어려워요. 못 찾을 수도 있지. 촬영하시는 분도. 일단 레드카펫에서 보인 거는 짐 자무시랑 베니 사프디랑 그 남자 토니 세르빌로 그 배우님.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박찬욱 감독님이 화장실 가셨을 수도 있고요. 화장실이 멀 수도 있잖아요. 좀 걸리는 걸 수도 있고, 갑자기 이제 화장실에 가셨던 분이 이제 싹 들어오실 수도 있는 거야. 아, 기생충 최우식 배우도 아카데미 시상식 때 화장실 갔다가 못 들어와서 첫 번째 시상을 밖에서. 아하, 그러니까요. 지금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이 가까이 없을 확률이 높아요. 왜냐면은 이 시상식 하는 자리에 자꾸 뭐 화장실 냄새가 날 수도 있고 하니까 좀 멀 거란 말이죠. 그런데 마침 우연히도 어쩔수가없다 배우들과 제작진과 감독님이 화장실이 급하신 거죠. 그러니까 마침 같이 급할 수도 있고, 그리고 한 명이 갈 때 그래도 같이 가자 해서 같이 갈 수도 있어요. 같이 갈 수 있죠. 공동 화장실 갈 수는 있죠. 그러니까 같이 싸지는 않는데 데려다 줄 수 있잖아요. 왜냐면은 학교에서 몰라요? 야, 화장실 같이 갈래? 화장실 같이 가자. 그런 마음이 여기선 들 수 있어. 왜냐면은 해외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해외에서는 한국인끼리 또 뭉쳐야 된단 말이에요. 그냥 혼자 놔두면 안 돼. 군대에서처럼 같이 2인 1조나 이렇게 움직여야 된단 말이에요. 해외에서 무슨 일이 있을지 몰라요. 아, 근데 수상 실패라는 말 좀 진짜 웃긴 것 같아요. 실패, 수상 실패라는 거 진짜 웃겨. 그냥 이거는 그거거든요. 그냥 주면 좋고 안 줘도 좋은 거예요. 안 주면은 비행기 일찍 타니까 좋은 거고, 그쵸? 빨리 집으로 돌아오거나 아니면은 그냥 오히려 편하죠. 저기 앉아 있는 것보다 관광하고 저기, 예? 바닷가 갈 수도 있고 오히려 편안하게 그 인생을 더 즐길 시간이 생기는 거야. 또 앉아만 있지 않고. 근데 수상하면 또 앉아만 있는 대신에 예, 그런 박수도 받고. 아, 그리고 왜 안 받았던 걸 지금 뭐, 예, 미리 예상하시지? 세상 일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근데 진짜 안 받아도 좋은 점이 많아요. 저 앞에 가서 말하면은 또 긴장되잖아, 괜히. 그쵸? 긴장되면은 심박수 급상승, 그거 진짜 안 좋은 거 알아요? 그거 심장이 빨리 뛰면 그거 안 좋다던데. 심장이 항상 안정돼 있어야 이게 수명이 오래 간대, 심장 수명이. 그러니까 무조건 차분해야 돼. 그러려면 어떻게 한다?
상 같은 것도 되도록이면은 그냥 안 받으면 좋죠. 심장이 괜히 긴장되고 저 앞에서 하니까 그래서 심장 아낄 수 있다는 좋은 점이 있다. 황금사자 문양이랑 팔리랑 떴는데 잠깐만요. 팔리가 그거잖아. 우리 한국 국제번호 복선인 것 같은데? 한국 작품에 상 준다는 그 복선 같은데요? 봐봐요. 잠깐만, 이거 보여줘야 되겠네. 진짜로 미쳤다. 이거를 내가 또 캐치를 하네. 미쳤다 이거 진짜. 이거 봐봐요. 지금 이대로 멈췄거든요. 라이브인데 이거에 뭐 반박할 수 있어요? 반박 못해요. 봐봐. 황금사자 있죠? 천사 날개도 달렸죠? <laughs> 꼬리 있죠? 82. 한국 국제번호 82죠? 예. 꼬리가 8에 찍혔다. 한국 국적이면 무조건 상 주겠다. 황금사자 꼬리로 찍었잖아요. 우리나라 핸드폰 할 때 82010이라고 하면 안 되는 거 알죠? 8210 한 다음에 이제 입력해야 돼요. 이제는 뭐, 예, 어떻게 될지 아시겠죠? 정해졌네, 결과. 82회, 82번 국제번호한테 그러니까 안 주겠다는 거 아니냐고 하셨는데 그런 걸 수도 있네. 설마 그렇게까지 꼬지는 않았을 텐데. 이번에 상 받으면은 편집해서 국뽕으로 좀 이렇게 버프 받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킨 건데, 킨 건데가 아니고 아직 안 끝났어요. 네. 근데 여러분 그 짐자무시도 응원하시죠? 그러면? 그러면이 아니고, 그러니까 안 끝났는데, 예. 근데 솔직히 82회인데 국제번호 82번인 나라를 그냥 지나친다? 근데 진짜 박찬욱 감독님 이거 예전 한 15년 거의 20년 됐나? 진짜 옛날부터 말했어요. 이 영화 한다고. 그죠? 됐다, 나온다. 예, 82번에 꼬리 찍은 황금사자의 문양. 이야, 자, 82번에 찍었습니다. 황금사자가 점지한 <laughs> 그 국가는 뭐다? 대한민국이다. 한강의 기적 아시죠? 예, 한강의 기적이 있는데 이걸 안 줘요? 아니, 한강이 얼마나 잘 조성되어 있는데 이걸 무시한다?
Miglior film.
밀리오레를 진짜 많이 말해. 이것도 제가 의심 가는 점이에요. 밀리오레를 계속 말한다. 동대문 밀리오레를 계속 말해. 저분 아까 레드카펫에서 봤던 분. 아, 역시 레드카펫에 올라왔던 사람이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하지만 주인공은요, 모습을 드러내지 않을 수 있다는 거. 여우주연상이다. 무엇보다 지금 제니랑 닮으셨어요. 블랙핑크 제니랑. 여우주연상에도 블랙핑크 제니 닮으신 분이 받고, 다 한국이랑 연관이 있죠? 아, 남자 배우상 토니 세르빌로. 예. 아까 예, 레드카펫에 왔던 분이죠. 그 박찬욱 감독님은 레드카펫에 오시진 제가 못 봤습니다. 제가 왔을 확률도 있지만 제가 못 봤는데 줌으로 영상통화로 이제 수상소감을 듣는 그런 상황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아, 남아 계셔요? 베니스에? 베니스에 남아 계셔도 어쨌든 여기에 참석하셔야. 그러니까 근데 베니스에 남아 계시면 이따가 들어오실 수도 있겠다. 그죠? 각본상이다. 각본상 같아요. 아까 그 순서대로 진짜 많네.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네. 잠깐만. 그러면요. 예. 자, 지금 레드카펫에서부터 보였던 짐 자무시랑 베니 사프디, 그리고 아까 누가 말하기를 길레르모 델토로도 보였다고 하는데, 예. 힌드 라잡의 목소리 이거? 힌드 라잡의 목소리. 그 팀도 있다고요? 그러면은 길레르모를 내가 이 레드카펫에서 못 본 것 같은데, 아니 근데 누가 받는다 이런 거 왜 이렇게 다 이제 흘러나오는 거예요? 왜 이렇게 흘러나오지? 만약 베니스가 보안에 철저하다면 어쩔수가없다 팀에게 기회가 있겠죠. 지금까지 흘러나온 정보가 없는 어쩔수가없다 팀. 아, 박찬욱 감독, 캐서린 비글로우, 프랑수아 오종 수상 불발. 네, 상 안 받는 것도 좋아요. 그쵸? 왜냐면은 아까 말했죠? 비행기 먼저 타거나 아니면은 베니스 관광하거나, 비행기 먼저 타면은 그 하늘 보면서 여유 위에서, 이 사람들은 여기 밑에 앉아 있잖아. 그런데 하늘을 공중에서 이제 풍경 감상하거나, 만약에 베니스에 남아서 다른 데 있으면은 관광하고 뭐야 배도 타고 그런 여유가 있으니까 그것도 좋은 거지. 세 개? 세 개 남았어요? 세 개? 정확히 레드카펫에서 보였던 감독 3명인 것 같은데? 정확히 지금 사프디랑 힌드 목소리랑 자무시까지 딱 3명. 길레르모 델토로는 레드카펫에서는 못 본 것 같아가지고. 예, 스매싱 머신. 네. 베니 사프디. 베니 사프디 아까 레드카펫에서도 오래 머물렀거든요. 아, 스매싱 머신 기대된다 근데. 아니, 베니 사프디 얼굴이 왜 이렇게 좋지? 한국 파마? 그런가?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닌데 진짜? 그러면? 한국 파마긴 한데요 진짜로? 아, 근데 한국 파마 이거는 진짜 신빙성 있다. 자, 이제 2개 남았거든요. 아, 네. 힌드 라잡의 목소리인가요? 네. 힌드 라잡의 목소리 받았고요. 심사위원 대상인 것 같고 하나 남았거든요. 황금사자상. 자, 아까 황금사자의 꼬리가 82라는 숫자. 베니스 영화제가 82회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82가 누구 국제번호죠? 대한민국의 국제전화번호 82. 예, 그 국가번호를 황금사자상의 꼬리가 찍고 있었습니다. 콕 찍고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 상 한 개가 남았고 레드카펫의 모습을 보인 짐 자무시가 아직 아무것도 받지 않았습니다. 아, 파란색 드레스요? 예, 그쵸. 우리나라 국기에 있긴 합니다만, 예, 우리나라 국기에 있지. 맞아. 맞아. 그래. 생각해보면요, 아까 빨간 사자 나왔거든요. 태극 문양. 그 다음에요, 여기 파란 드레스 나왔고요. 아, 근데 짐자무시 봤나 보다 진짜. 저 짐자무시 좋아해서 솔직히 짐자무시가 받는 거 너무 좋습니다. 저 짐자무시 팬이고 저는 옛날부터 정말 좋습니다. 좋아합니다. 다만 제 영상 조회수가 예, 국뽕TV로 이제 전환할 수가 없게 됐기 때문에 father, mother, a sister, a brother. 예, 짐자무시. 아, 짐자무시 빨리 안 일어나시네. 멋있네 또. 멋있는 그 모션. 짐자무시가 황금 사자상이고요. 예, 짐자무시가 받은 거는 저 개인적으로는 또 큰 행복입니다. 크, 저거 봐. 저거 봐. 저 오밀조밀한 입. 영화도 항상 오밀조밀한 그 맛이 있고, 저 하얀 머리. 크, 변치 않은 하얀 머리. 아, 목소리 좋은 거 봐. 그죠? 진짜 스타일 멋있죠. 굉장히 진정성 있는, 예, 그리고 깔끔한 수상소감. 자기가 존경하는 구로사와 아키라의 이름을 언급하면서 아직도 배우고 있다. 아, 하여튼 사람이 호감이야. 짐자무시가. 오늘은 옷도 너무 잘 어울리네, 진짜. 짐자무시는 저는 그러니까 옛날 거를 더 좋아하긴 하는데 당연히 천국보다 낯선을 빼놓을 수가 없고, 커피와 담배도 좋아요. 커피와 담배는 옴니버스 형식이라서 짐자무시 입문하기 좋다. 천국보다 낯선이랑 브로큰 플라워도 대중적으로 또 인기도 있었고. 아, 근데 추천할 게 너무 많아. 미스터리 트레인? 그것도 좋았어. 아, 다운바이로도 좋고, 다운바이로. 근데 너무 많이 말한다 내가. 왜냐면은 데뷔작까지도 좋거든요. 영원한 휴가라고 해야 되나? Permanent Vacation. 미국 옛날 독립영화의 그 아기자기함. 아기자기하다고 하면 안 되지. 그 짐자무시의 그 입술처럼 견과류 같은 그 항상 필름에 여유를 담고 자기 페이스대로 항상 유지하는 그게 너무 좋아요. 짐자무시. 아, 끝났습니다. 예, 예, 끝났고요. 짐자무시가 멋있었다 또. 요번에 하여튼 황금사자상은 짐자무시의 마다빠다 브라다 시스타. 어쩔 수가 없다는 안 받았지만, 예. 하여튼 영화는 상으로, 예, 딱 규정 지어지는 건 아니고 받아도 좋고 안 받아도 좋고, 하여튼 중요한 거는 제가 국뽕 TV 하는 거를 실패하게 됐다. 조회수 좀 올려보려고 했더니만 국뽕 TV 실패?